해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근 안주아급문견득수제 원해열의 진실어잉예 법장인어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오마라나 말하다 연시안문일시불제 구라다 산여대비 구중만이천인고 보살 삼만육천인구 일체제 큰용야차 인비인등금년울연 세륜왕등 종시방내 이시세존설시대승무의행위 시우재성명무구생백불원세존하여 고세 약불멸후법말중생당하발제불구제서 유일보살 명활연명지장보살매일신조 희버제정유화육도 팔구열아 약지삼도차보살견체문명생어인천 학생정토제삼선도 문기면자득경가보 후생불토 하왕응영심만득계 결정성지역시보살능심종보일자여인대사 이자신근구조 삼자중병실제 사자수명양월 오자총명지혜 육자지부영일 칠자중인애경 팔자공리성수 구자신명아호 십자증대불이영진 팔대포 일자풍우수시 이자타국불기 삼자자개불반 사자일월불시고자 성숭불벼 육자기실불내 칠자기갈불발 팔자인민무병불고제석 어미래세야규중생 수지자경 홍경공양 십오살자 위규순내 무지지완악몽악상 제불제상 항양기신 구반나등영보덕편 청구토공 태세신군 산신 목신 강예신 수신 나신 근하신 중신 수조신 영신 노신 조택신 등 양문 자경 십오살명 도제상기자오 공공속준도리 이시제석 백불원 세존 연명보살 하와육도 득도 중생 불고제서선 남자제복공격 구주생열 수연생고 색신부동 성령무량 보비득도 현명보살 혹현불신 옥현보살신흑현역지불신역 옥현성문신흑현본망신흑현제석신옥현염마왕신 옥현비사문신 옥현일월신 옥현보성신 옥현칠성신 옥현구성신 옥현절윤성왕신 옥현제소왕신 옥현장자신 옥현거사신 옥현제광신 옥현문여신 옥현미구비구니 우바세 우바인신 옥현철용야차인비인등신 옥현의왕신 옥현약초신 옥현상인신 옥현농인신 옥현상왕신 옥현사자왕신 옥현우왕신 옥현마형신 옥현대지형 옥현상왕형 옥현 예영삼기수요 사생오영무소불변 연명보살 여시법신자체 병고현종중신유하육도 도탈중생능이일선 파상기요 시리십선 미래중생 불능발심단당 일심예배공양 연명보살보장불가 독불능의 연매주족이시기동 한차군인연천도타 향풍두의 환분기신이시제서 백불은 세존하고 명할 현명보살미상우나 불고천재선남자 진선보살 신명원 고명여의균신모 고명관자재 신무생멸 고명연명 신무체파 고명이장 신무변제 고명대보살 신무색상 고명마살여등신소 신무소멸망령망실이시리지 육종진동연명보살종지조 우술공이 비장승이 사슬신하 수지석장백불어나 미일신조 입재정입재지요 영리고 무불세계 도중생은세 호세능인도 약불묘로 일체남녀 육두가봉불문이룡 훈련부정 효양부모 봉사사장은생상화 불광임임부단 생명불범사음약신지일약육지일약십팔일약이십사일 단자신전 전독 차경 칭하명자 하이법안 이실욕고 즉조노포 영득형가 제무간제당덕구리 아종과거 무량금내견제육도 일체중생법성동체 무시무종 무이무멸무명이상생두이멸 시득시실기불섭념조제악어 윤회육치생생부모 세세현재실성불도후화성불약잔이리 아불성불약지 차원이세 소구실불성자불치정각 이시불찬 연명보살 선제선제진선남자 안멸도 미래악세제고중생부청요요 금세후세선능인도 탄지지경불타왕지양다무가나비지 연명보살 이백구론 세존 불려아당발제 육도중생야규중구아대수구약불이자불치정가시세존 중이계 찬활 선제 선제 연명보살 유정친우중생생시위기신명묘리도사중생무지당여 무보감멸도 말법중국 도지기 인왕정랑 타방정내 도병극기 단당억상연명보살 금세우세소구불반 아수설법 무유시초 이시 삼천대천세계 육변진동 운수사리부살부현부살금강장보살 허공장보살 성관자재보살 마살등 희구동음 이백불원세존 미래중생 양문자경시보살명 아등제당 수순신 약시만명 현기인전 소구원만 약불이자불치정각 이십엄천제서 사대천하 무제천하공양열애 백불은 세존 미래중생 약자심정불광시비 불사상불지시경자연차보살 아등곤소공오심불리희랴 연기국토 백유순내 무제재난기구 인민영득아농공가성수 소구만조약불리자 불명호세 불안공가 시동자 시입자우일명장성계자맹생지배영나 조법성일명장악 지우적색 지근강저 항복무면 불고대중여등낭기시동자 법성무명양수양조연명보살중심부동아자본체야규중생 지시심자결정성취증멸삼도득자재력.
원생불토수원득생양미래세 일체중생공경공양 연명보살불생의욕 현세소구기령만족 후생정토등모생인불설차경이 일체대외심대환 신수봉해 지장보 보살.